오!
Party people! <laughs> 파티 파티.
파티 파티!
여러분 요즘 뭐든지 다 홈이 대세잖아요.
네, 맞아요.
뭐 홈에서 카페를 즐기시기도 하고요.
맞아요.
홈 뷰티도 대세기도 하고 홈 뭐 홈 트레이닝.
그쵸. 그치.
근데 그 중에서 최고는 홈 파티 아니겠습니까?
홈파티 아니겠습니까? 오, 너무 신나요.
<laughs> 근데 또 홈파티 하면 또 이게 맛있는 음식이 빠질 수 없단 말이죠.
그쵸, 맞아요. 너무 맛있는 음식 빠질 수 없는데, 근데 집 밖에서 먹던 그 메뉴 그대로 간편하게 홈파티에서 즐길 수 있다라는 거.
음. 자, 집에서 하실 수 있어요. 친구들 초대해서 재밌게 저희처럼 파자마 파티 하셔도 좋고요.
네.
거기에 맛있는 음식 빠지지 않습니다.
너무 신난다. 그렇습니다.
오아시스랑 지금부터 함께 하시면 되는데, 자, 그 첫 번째 바로 한번 저희 합니다.
주인공 태번 삼팔.
이거 얼마나 유명한지는 아시죠, 여러분?
고병욱 셰프님 다 아시잖아요.
고병욱 셰프님 아시죠?
야, 진짜.
생면 라구 파스타.
네?
이거 생각보다 저 처음에 생면이 뭐야? 이게 이름은 좀 어려워. 딸리아텔레 생파스타인데, 아, 딸리아텔레 생파스타인데, 자, 지금 보시면 라구 소스에다가, 아, 이것도 비주얼 보세요.
네. <laughs> 이탈리아 말이에요. 네.
이렇게 여러분 생파스타를 집에서 즐기세요.
아우. 네. 진짜 저 파스타가 이렇게 면 가닥가닥 살아있는 거 보세요.
지금 라구 소스에다가 이게 토마토 소스인데 여기에 고기도 같이 들어가고 샐러리 같이 들어가고 레드 와인으로 푹 끓여낸 소스라서, 그래서 아까 제가 이거 파스타 만, 제가 만들었거든요.
네. 네. 음흠. 아우. 음흠. <laughs>
여러분 이거 고병욱 셰프님이 만들어주고 가신 거 아니에요? 제가 만들었어요. 근데 아까 이 소스를 제가 먼저 후라이팬에다가 왜 닥닥닥닥 볶기 시작하니까 여기저기서 직원들이 뭐야 뭐야 뭐야, 이 향이요 기가 막힙니다.
살, 네. 네. 이거 뭐야? 네. 음흠. 진짜.
그리고 파스타 자체가 막 되게 막 이렇게 묽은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진하고 이 양념 자체가 면하고 같이 만나면 꾸덕꾸덕한 느낌이라서, 그리고 저는 생면 파스타를 고병욱 셰프님 파스타로 지금 처음 먹어보는데 어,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제 입의 퀄리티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전 앞으로 생면 파스타는 대충 못 먹을 것 같아요.
어우. 어머. 그러니까요. 진한 느낌? <laughs>
어.
진짜 고병욱 셰프님 하면은 거의 뭐 명장 수준으로. 어머, 어머. 여러분들 식핀의 식감 소리 들리시죠? 이 생면 파스타가 가져다주는 뭐랄까 그 퍼지지 않는 그 오독오독한 식감은 너무 이 라구 파스타랑 조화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정통 이태리 맛인가요? 정통 이태리 맛인가요?
그니까요. 백 퍼센트 이태리 밀이에요. 여러분들 파스타 하면 또 이태리 아니겠습니까? 아, 그 호로록한 음, 향이요.
향이 맛있어요. 향이 너무 맛있어. 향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니 여러분 먹어봐요.
네. 어, 먹어봐야겠다, 여러분들.
음.
<laughs> 먹어, 일단 먹어봐야 알 수 있는 맛.
아 진짜 파티야 파티.
진짜 여러분들 보시면요, 이거를 어떻게 태번 삼팔에서 맛보던 파스타를 집에서 사랑하는 가족, 연인, 친구들과 <gasps> 즐길 수 있다는 게, 그리고 안전하게.
음. 와, 음.
진짜 파스타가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기 되게 쉬워요.
음,
만들기 되게 쉬워요.
음, 이런 맛이군요.
그러니까 안쪽에 뭐가 되게 전 여러 개 들어있을 줄 알았거든요.
오, 네.
한 입 더 먹어요. 이거 진짜 여러분, 음.
그럴까요? 진짜
제가 안쪽에 이제 보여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너무 식감도 그렇고요. 이 라구 소스 자체가 워낙 정통.
음.
너무 맛있어요.
맞아요. 그 생면이 퍼지지 않고 입에서 되게 쫄깃쫄깃하게 찰떡처럼 잘 달라붙는?
네.
해서 여러분 이거 파스타 만들기 어려울 것 같죠?
네. 네.
뭐 있냐면 보세요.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되게 놀라실 거예요. 뭐 있냐면 끝이에요.
어머. 세상에.
이거 두 개 넣으시면 끝이에요.
네.
이, 이, 이 정통 소스가 고병욱 셰프님의 레시피 이 소스가 모든 걸 다 해줘요.
네. 네.
예.
아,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토마토 소스에 고기에 샐러리에 레드와인까지 해서 푹 끓여낸 이 소스에다가 그냥 딱 이 면만 같이 만나잖아요.
네.
그러면 여러분 하실 게 없어요. 여러분 하실 게 없어요.
네.
고병우 셰프님한테 죄송해요. 안 가셔도 돼요. <laughs>
<laughs> 서초동 안 가셔도 돼요.
안 가셔도 돼요. 그만큼 맛있어요. 이렇게 다 차려진 저희 홈파티 풀 영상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네. 음흠. 진짜.
이 다섯 가지 음식 준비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들었을까요?
자, 보세요.
오아시스 특집. 자, 온더보드의 베스트 메뉴 퀘사디아 있고요.
오. 네.
생면 파스타, 라구 파스타 있고요.
아,
여기에다가 치즈 듬뿍 들어간 자연 치즈, 치즈 함량 사십 퍼센트 피자에다 방금 먹었던 양갈비에다가 심지어 부드럽고 쫄깃쫄깃한 시그니처의 이 매니멀 스모크하우스의 smoke baby big rib까지 해서 저희 집으로 여러분들 초대합니다.
풍미. 아이고. French rack. Baby pork rib. 아우.
일로 와 이제.
아, 와, 와, 맛있는 냄새 난다.
일로 와. <laughs> 그래서 이렇게 홈파티하고 즐겁게 여러분들 집에서 힐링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그쵸? 힐링하시는 거예요.
네.
맛있는 거, 맛있는 음식이 파티에 빠질 수 없잖아요. 그쵸, 그쵸? 예, 예.
당연하죠. 파티에 맛있는 음식이 빠지는 거는 붕어빵 샀는데 팥 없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다섯 가지 음식 세트로 주문하실 수도 있고요.
<laughs> 네?
단품으로도 따로 주문하실 수 있고, 좋은 재료 썼고 어디 가서 따로 드시지 않아도 집에서도 파티가 가능한, 자, 열한 시까지 주문하시면 아침 일곱 시까지 배송 완료해드릴 테니까 즐거운 홈파티 즐기시고요.
맞습니다.
항상 오아시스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